저기 다 먹었어. 아, 저기 다 먹었어.
엄마가 매일 녹초가 되는 엄마가 아이 눈에도 안쓰러웠나 봅니다. 힘이 되고 싶은 가족의 그 마음.
I love you.
Come along, catch a heffalump. Sit with me on the muddy clump. We'll sing a song of days gone by.
The Na'vi say that every person is born twice.
그럼 뭐
The second time is when you earn your place among the people.
워터풀.
당신이 혼자 있나?
The master suite. It's over for that console.
마음에서
Inouï.
와.
네, 너무 오래간만에 통화를 해가지고 어. 정말 몇 달 만에 목소리를 들었는데 저도 모르게 눈물이 나가지고 어제 음.
음.
카톡을 해서 이제 나갔다고 했더니 남일 같지 않게 진짜 너무 좋아해 주더라고요. 음. 좋은 분들 많으니까 네, 편안하게 많이 좋아졌어요.
건강하셔도 많이 좋아졌어요.
네.
음, 머리도 뭐 엄청 길러가지고.
네. 아, 진짜?
아, 그래요?
그런 인연이 있구나. 근데 많은 분들이 걱정하실까 봐 저도 전화를 안 했었는데 먼저 전화 와서 이렇게 말해주니까 목소리도 좋고요. 음. 지금 많이 좋아졌다고.
아, 자.
자, 이효리 씨는 뭐 헤어 메이크업에도 관심이 좀 많은가 봐요. 직접 하기도 하고 매니저 머리까지 잘라줬다는 얘기인데 매니저가
매니저한테 음식 권하는 프로는 요즘 꽤 있는데 매니저 머리까지 다 정말 매니저가 원했어요?
아, 네. 잘라달라고.
어.
그래서
기본적으로 뭘 잘하시니까 부탁을
아니, 머리 자르는 걸 좀 좋아해요, 제가요. 그래서 제 머리 자르고 저희 남편 머리 잘라주고. 네. 근데 되게 좋더라고요. 대화하면서 이제
싫대, 내 말, 어, 싫대.
약간 이거 칼처럼 생긴 게
어, 어제, 어제 해봐, 어제 해봐.
좋아요. 되게 좋아요. 그리고 이렇게 쓱쓱 그 깎이는 그 머리.
어, 어제 해봐.
엿장수가 내 머리 깎는 거 같아.
뭐 하루아침에 고쳐지겠냐고.
그래서 하나밖에.
음.
두지 마, 레이.
근데 넌 왜 여기 있는 거냐? 넌 안 불렀거든?
그나저나 카프를 만든 사람이 케이원이었을 줄이야.
대답 안 해?
샤오리 씨랑 아는 사이였어요?
내가 직접 만난 적은 없는데 섬세하고 정성이 가득하지. 거기다 자신만의 세계관을 갖고 있어. 아쉽다면 나보다 한 수 아래란 거?
은근슬쩍 자기 자랑하지. 그런데 그만한 실력
잘 먹습니다. 음, 예.
이제 와서 돌아오긴 좀 힘들지 않을까?
네, 근데
근데?
이유는 잘 모르겠지만 해보고 싶어요.
안녕히 계세요.
억지로 저희.